이혜정, 농구 국가대표에서 한국 최초 디올 런웨이 오른 감동 스토리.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때로 인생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미지의 길을 걷는 듯합니다. 그 길 위에서 넘어지고 상처받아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삶은 언제든 새롭게 빛나게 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용기와 기적이 담긴 감동적인 한 사람의 이야기랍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께 특별한 응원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농구선수 이혜정, 또 다른 꿈을 향한 시작. 한때 농구 국가대표로 농구 코트를 빛냈던 이혜정님, 그녀는 한국 여자농구의 자랑스러운 별이었어요. 하지만 선수 생활 중 찾아온 부상과 체중 증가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꿈이 끝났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혜정님의 마음속에는 아직 꺼지지 않은 또 하나의 꿈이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어렵고 외로운 시간이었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한 자기 관리와 엄청난 노력으로 무려 30kg 넘는 체중을 감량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그녀의 삶은 그 순간부터 다시금 반짝이기 시작했습니다. 세계적인 브랜드 디올 이혜정을 선택하다. 인생의 두 번째 꿈, 이혜정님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명품 브랜드 디올디오의 파리 패션쇼에 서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모두가 이루기 어렵다고 생각했던 꿈이었지만 그녀의 간절한 노력과 열정은 결국 기적과도 같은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2025년 디올 파리 패션쇼, 그녀는 마침내 한국인 최초로 세계적인 런웨이에 오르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운 워킹은 전 세계 패션계를 사로잡으며 농구선수 출신 모델로서 이례적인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도전의 상징이 되었답니다. 용기로 만들어낸 인생 역전의 감동 스토리. 때로 우리 인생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마다 포기하고 싶어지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혜정님처럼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한다면 누구에게나 기적 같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그 상황을 변화시킬 힘은 바로 여러분 마음속에 있습니다. 지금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의 마음에도 작은 희망의 씨앗이 피어나길 바랍니다. 이혜정님의 이야기가 당신의 오늘의 따뜻한 위로와 응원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는 때로 삶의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이처럼 뿌리 깊은 전통 속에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법이지요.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삶이 용기와 평안으로 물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